자, 아침에 오늘 저 안경으로 왔습니다. 예, 아침에 몇 마리 올라왔는데 내가 바빠서 촬영을 못 했습니다. 안경에서 지금 따블 들어왔습니다. 지금 뭐 손맛 보신 분은 한 세네 마리 손맛 받고 이제 다, 다, 다 내린 지 한 시간도 안 됐습니다. 에이, 터잡았다. 자, 칠 호줄입니다. 칠 호줄. 우리 자영 한 마리 지금 땡깁니다. 자, 여기는 저 홍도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. 고기도 다양하게 올라오고 지금 현재 부시리밖에 안 올라오는데 사이즈도 다양합니다. 칠십오 급 뭐 몇 마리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터트렸습니다. 칠 호줄 난리 난리 붙는 거 같아요. 칠 호줄도 터잡고. 자, 요런 거는, 요런 고기 요마이 떼한 거는 잘 안 터집니다. 바닥층에서 다, 거의 다 터지기 때문에 고기를 일단 띄우는 게 관건입니다. 요즘 제법 크네. 오, 잡은 거 중에 제일 크다. 한, 한 팔자는 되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예, 축하드립니다. 풀, 푸시고, 푸시고. 예. 아이고, 안 죽고 살을 살려야 되겠네요. 자, 두 분 오셨는데, 한 분은 지금 멀미 때문에 누워 계시고, 자, 이쪽 사장님이 오늘 막중한 두 사람 몫까지 다 잡아내야 됩니다, 오늘. 지금 뭐, 부시리 한 열한 대 마리 잡아놨습니다. 선장 바빠갖고 동영 촬영도 안 되고, 날구지 좀 합니다, 오늘. 자, 이쪽 사장님은 첫수입니다, 첫수. 예, 예. 됐습니다. 푸시고, 푸시고. 첫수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사장님, 오늘 뭐, 대부시리 채비를 들이댔는데, 대부시리 안 물고, 대방어 물어가지고, 채비 몇 금은 난리 먹었습니다. 오늘 뭐, 방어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이 부시리입니다, 사장님. 위에서 대충 볼 때는. 자, 공기 한번 먹이시고, 죄송합니다, 방어입니다. 죄송합니다, <laughs> 방어입니다. 자, 참돔이, 참돔 같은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오늘 완전 초보분, 자, 다, 완, 고기를 사정거리까지, 예, 요거 좀 참돔 같습니다.
왕초보입니다, 왕.
예, 요거 잘 한번 살려봅시다. 자, 사정거리까지 와야 됩니다. 자, 한 오십오 정도 되겠습니다. 육자. 야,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이런 걸 잡아줘야 전투력이 팍팍 올라갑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날구지도 좀 하고, 고기는 올라오는데, 방어가 붙어가지고, 사이즈 좋은 방어 붙어가지고, 채비 손실이 좀 많습니다. 좀 더 감아주시고, 사장님. 자, 요거는 부실입니다. 조만한 부시리는 멀리서 들어와가지고, 충이 없습니다. 아, 휴대폰 다 캐고 뛰어오는데, 어, 버거졌습니다. 터잡았습니다. 에헤이. 자, 지금 뭐 횟거리는 충분히 잡아놨고 전부 다 명절 앞에 참돔 잡는다고 하는데 참돔이라 말할 수 있는 사이즈 오늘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오십일, 예, 오십일 점 오 한 마리 나왔고, 부시리 방어는 뭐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. 오늘 그 손님들한테 낚시가 안 되면 홍대로 가기로 하고 왔는데 날구이가 좀 해도 입질이 들어옵니다. 자, 요거 요거 방어입니다. 예, 방어. 예. 그 뭐 축하드린다 해야 되나? 어찌 되나? 자, 요거 방어입니다. 여기는 한 칠십 좀 넘는 거. 자, 살려주겠습니다. 자, 빅토리호 오늘 그 최종 조황 올립니다. 부시리. 부시리 뭐 딱 먹을 만큼 잡아왔습니다. 예, 죽은 거는 방어가 절반이고, 사이즈는 다들 좋습니다. 내 발하고 비교하면은 한 팔십 이상 됩니다. 오늘도 많이 터졌습니다. 이게 전부 다 터진 건 방어라 보고. 자, 참돔 오십일 센티미터 최대입니다. 자, 요 정도 잡았습니다. 내일은 더 일찍 출발합니다. 이상입니다.